야,
왜?
너는 오랜만에 사람을 봤으면 인사를 좀 하자.
어제도 봤잖아.
어제 언제 봐?
꿈에서.
도라이네.
찡긋.
도라이네. 야, 너 도라이야?
아, 얌생이 채널 올리지 마.
싫어. 돈 벌어야 돼.
싱글싱글. 아, 올리지 말라고. 싱글싱글.
야, 너 우...
마음대로 찍지 좀 마. 싱글싱글.
야, 아주 연기가 물이 올랐다, 너. 잘한다, 톤이랑 이게 다.
고마워.
응. 어? 어?
어, 아, 안녕,
박공, 박, 이거 누구지?
<laughs>
안녕.
어, 이거 누구야?
난, 난 삼지구 박공주야.
그냥 돼지네! 씨.
말 심하게 하지. 너 왜 이렇게 말을 심하게 해?
카, 카메라 꺼봐.
싱글싱글.
야, 그럼 이게 돼지지? 박공주?
너 악플 달린다, 이제.
너 카메라 꺼봐.
이거 끄면 때릴 거잖아.
너 이제 카메라 끄면 너 죽는다, 이제.
카메라 꺼봐.
야, 진짜 크다.
이 얌생아, 카메라 꺼. 안 끄면 어떻게 될지 몰라.
어, 어, 어. 끈다.
어?